예, 유성엽 의원입니다. 어, 장관님께서 앞에서 그 협상단에 농민단체 대표나 또 대표와 추천하는 전문가 등을 포함시켜서 어떤 그 공개성, 투명성을 어, 보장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답변해 주신 것은 아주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꼭 좀 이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 저, 협상 대표단의 포함은 좀 어렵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있으니까 그 협상 자문단에서 같이 출장을 가서 경우에 따라서는 그 과정들을 소상하게 국내에 있는 농업인들에게 알린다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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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능한 범위 내까지 최대한으로 좀 협상의 현장에 접근을 시킬 수 있는, 그래서 공개성, 투명성을 높이는 것이 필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게 하는 방안을 검토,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그 사자협의체에 관해서 아침에 그 장관님 답변을 듣다 보니까 일리가 있어요. 어, 정부가 주최해서 여야정 생산자단체 사자협의체를 한다는 게 좀 모양성, 모양 측면에서 좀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 어, 대체 국회가 주최하는 것이 오히려 모양 측면에서는 낫겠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앞으로 우리 국회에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만 이제 여야를 빼고라도 생산자 단체나 전문가들과 함께 협상 중이든 아니면 협상 이후에 쌀산업 발전 대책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그 농, 농민단체 대표 또 전문가 등을 참여시키는 그런 협의체 가동은 정부에서도 중단 없이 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관세율 유지 문제, 법제화 문제인데요. 정말 장관님께서 발표하신 대로 오늘 또, 또 보고해 주시는 대로 어, 앞으로 정말 양어 제외하겠다. 이게 의지가 분명하다면은 어, 법제화에 그 반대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아마 제가 볼 때도 적극적으로 정부가 이거 뭐 법제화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국회에서 적극적으로 논의해서 법제화에 가는 길에 대해서 야, 그 법제화 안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계속해서 앞으로 에프티에이, 더블, 어, 에프티에이나 티피피에서 양어 제외하겠다라는 것에 대한 진정성을 인정해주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입장을 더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사실 이런 문제까지 전부 다 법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온당한지, 또 경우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이런 관세율 같은 것들이, 어, 앞으로 우리가 협상을 해나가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 부담이 돼 가지고 음.
예,
오히려 협상 당사자들이 협상의 이 좀 뭐랄까 재량이랄까요? 이런 부분을 좀 잃어버릴 가능성은 없는지 이런 부분이 조금 걱정은 됩니다.
예,
다만 많은 국민들이 야, 그 뭐 정말 그것 때문에 못 믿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국회에서 그렇게 결정을 하신다면 저희들도 한번 생각을 좀 더 한번
예, 예.
좀 더 구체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고 지금 현재 쌀산업 대책 관련해서 이제 한 두 가지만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 예산 증가율, 내년도 전체 예산 증가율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농업예산 증가율은 이 점 구 퍼센트. 그러다 보니까 현재 전체 예산에서 농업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삼 점 칠 퍼센트로 매년 지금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쌀산업 대책으로 아까 뭐 보고서에는 천오백팔십억 늘렸다. 뭐 우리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는 오천억이 나오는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삼모사지 전혀 믿지를 않는 거예요.
네, 네, 네.
쌀산업 대책으로. 그래서 과연 이 쌀산업 발전 대책을 실효성 있게 충분하게 보장할 수 있는 길이 뭐냐. 저는 이 쌀 문제에 국한을 시켜가지고 중기 재정계획 같은 데 반영을 시켜야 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까 그 존경하는 우리 최규성 의원님 질문에도 나왔지만은 역설적으로 저는 변동 직불금을 농림부 예산에서 빼고 만약에 변동직불금을 가동할 상황이 되면은 에비비를 써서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적극적인 쌀산업 대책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저는 대표적으로 내년도 예산 심의를 하는 과정에서 많은 심도 있는 논의가 있겠습니다만은 변동직불금 예산 빼야 됩니다. 농림부 예산에서 제로로 만들어 놔야 돼요. 또 가축 살처분 예산도 제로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것이 필요한 상황이 왔을 때는 에비비에서 이게 집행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 변동직불금 예산까지를 쌀값 하락에 대비해서 넣어놓고 이것도 쌀산업 발전 대책이다. 이렇게 나가는 것은 굉장히 조삼모사적이고 정말 이것은 그 우리가 쌀산업 발전 대책으로 인정하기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금년도 예산 심의를 하는 과정에서 변동직불금 예산 한 삼천억 정도 되는 거 전액 삭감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뭐 그런, 그동안에 그런 문제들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부터는 이 쌀, 관, 쌀 관세화 대책은 물론이고 에프티에이 대책 이런 데에서 그런 직접적으로 관계되지 않거나 중복되는 이런 부분은 다 제하고, 그, 실제로 이걸 위해서 추가됐거나 새로 하는 이 부분만 어, 포함을 하도록 했고, 이번에 여기 쌀 산업과 관련해서는 현재까지는 한 천오백, 천육백억 가까이 이렇게 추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예산은 뭐 이 국가 전체 예산 증가율보다는 못 미치지만은 최근에는 농업 부문 예산이 이만큼 더, 어, 많이 늘어난 적은 없었습니다. 아, 하지만은 지금 한중 에프티에이나 이 쌀 관세화 등등 해결해야 될 숙제들이 많기 때문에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께서 조금 더, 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많이 봐주십사 이런, 음, 부탁을 드리고요. 어, 저희들도 뭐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각오로 말씀드립니다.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유성엽 의원 수고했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김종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